빵이야 엄마예요.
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머니가 뭘 드시러 갔다 오신 거야?
두부찌개 먹으러 갔다 왔는데 거기 해물이 잔뜩 들었어.
맞아, 맞아.
뭐 이렇게 게도 있고 조개도 있고 뭐 새우도 있고.
맞아. 뭐 새우도 있고, 맞아. 저희가 오늘 다녀온 곳은요, 경기도 양주시 봉양동에 위치한 아주 작은 손두부집이에요. 가게 규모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 주차된 차들이 많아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역시나 직접 손두부를 만드는 집이기 때문에 믿고 가셔서 두부 요리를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먹은 건 해물이 가득하게 들어있는 해물 두부찌개를 각각 1인분씩 내주세요. 뚝배기에다가 바글바글 끓여서 나오는데 주방에서 맛있게 끓여진 두부찌개, 두부 요리들이 저희 앞에 나올 때까지 바글바글 끓이면서 나오기 때문에 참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따뜻하게, 그쵸 엄마?
뚝배기라서 따끈따끈 다 그럼 다 먹을 때까지 뜨끈뜨끈해.
쉽게 식지도 않고. 맞아. 가격은 한 10,000원대 수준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저희 옆에서 드셨던 손님이 여기 두부구이도 참 맛있다고 귓속말로 해주시고 나가시더라고요.
반찬도 맛있어.
맞아요. 반찬도 맛있고요. 또 여기는요, 밥 자체가 공깃밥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비빔밥으로 드시게끔 그렇게 세팅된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열무김치니 무채나물이니 콩나물을 함께 넣고 김가루도 넣고 참기름하고 비벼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시키신 메뉴가 나오기 전에 맛배기로 비빔밥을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요, 경기도 양주 봉양동에 위치한 콩담 뚝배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